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전심과 온 마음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또 그렇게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광교 청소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함께 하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영상으로 함께 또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천사가 있다고 믿으시나요? 천사. 혹시 수호천사라고 여러분 혹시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수호천사는 어떠한 대상을 지켜주는 대상을 천사라고 하죠. 수호천사라고 하죠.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 성경에서도 천사가 나오는 것 알고 있나요? 과연 천사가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어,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성경이 없는 친구들은 밑에 자막을 이용해 주시고 될 수도 있으면 성경을 같이 펴서 읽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준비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 하심이라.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 천사가 나옵니다. 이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천사들을 명, 천사들에게 명령을 했답니다. 과연 무슨 명령이냐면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이 가운데, 인생의 길에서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켜주시는 그런 뜻입니다. 어, 수호천사, 여러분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다 수호천사가 있겠네요. 오늘 성경 말씀에 근거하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여러분을 지켜준, 지, 지켜주시나요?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은 수호천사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그 천사의 보호를 받는 존재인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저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캐나다로 유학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교환학생이었는데요. 그때 한 가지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셨다라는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었냐면 한국에서 인천에서 캐나다의 밴쿠버라는 공항이 있는데 밴쿠버에서 경유를 해서 할리팩스라는 그런 또 캐나다 서쪽에서 동쪽 끝까지 가야 되는 비행기를 경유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팀이 같이 간 팀이 한 여덟 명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제가 무슨 서류를 잘못 썼는지 입국 심사를 잘못했는지 저만 빼고 그 일곱 명의 사람들이 다 정상적으로 경유를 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교환학생으로 이제 막 처음 간 상황이어서 영어도 잘 못하고 무슨 서류를 잘못 썼는지는 잘 몰랐기 때문에 저만 남아서 또 다른 이미그레이션에서 정밀적으로 서류를 검사를 맡아야 했습니다. 그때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제가 어, 소유하고 있는 돈이 얼마입니까? 라는 것을 만 달러 이상을 적었더라고요. 제가 그때 환율 개념이 없어서 숫자를 공을 잘못 적었던 거죠. 그런데 제가 그런 어려움을 겪고 그 다음 비행기로 다시 칼-, 할리팩스로 가고 난 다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보다 먼저 출발, 정상적으로 출발한 사람들은 짐이 어떤 오류가 생겨서 밴쿠버에 남아 있었던 것이고, 저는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그 다음 비행기 탔을 때 짐이 정상적으로 그 할리팩스에 도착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비행기를 놓쳐서 너무나 조, 조마조마하고 너무나 마음이 힘들었는데 공부하는 할리팩스에 도착했을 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 일곱 명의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도 짐이 십 일 있다가 다시 도착하긴 했지만 저는 하나님께 너무, 저를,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셨다라고 고백을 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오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오늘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엘리사 이야기 계속 계속 이어지는데 과연 오늘 이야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람 나라가 나옵니다. 아람 나라에서 왕이 있는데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싸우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전쟁을 많이 했죠. 그런데 이 아람 나라에는 게릴라 전쟁이 아주 잘했던 모양입니다. 아람 나라의 왕이 이곳 저곳에서 산발적으로 전쟁을 막 할 때 이렇게 하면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아람, 아람 나라의 왕은 각각의 장수들에게 다 잘 매복을 하고 있고 이런 정, 매복했던 정보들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다 입단속을 하고 주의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아람 나라의 장군은 자신의 생각대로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다 끝났어. 라고 자신만만하게 자신이 이 세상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것은 바로 자만하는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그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게 자만하는 것이 왜 죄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은 없고 우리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람 왕이 이렇게 치밀한 계획을 세웠을 때 이스라엘은 과연 무너질까요? 여러분들이 만약 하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믿어야, 믿어야 합니다. 어, 여러분이 죄로부터 하나님이 너를, 여러분을 보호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또 어떠한 의심, 우리가 신앙의 의심을 가졌을 때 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또는 낙심하거나 친구들 관계 낙심하거나 또 여러분이 병 들었, 병이 들었을 때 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또는 어, 무서운 어른들로부터 보호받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수호천사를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보다 하나님이 작을까요? 크실까요? 정답은 크십니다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문제보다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더 크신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젠 아람 왕이 게릴라전을 통해서 이젠 이스라엘을 완전히 정복해버릴 수 있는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그 아람 왕, 왕과 전쟁을 해야 했는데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왕 옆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누구일까요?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아람 나라의 왕이 게릴라전을 펼치고 있는 그 모든 곳들을 알 수 있도록 사람을 보내서 다 방비를, 방법을 다 마련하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치밀하게 세웠던 그 계획들이 하나도 되지 않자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분명히 그 아람 나라에 첩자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의 첩자를 찾기 위해서 사람들을 막 의심하고 그리고 못 살게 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죠. 여러분, 의심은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하나님이 주는 마음일까요? 아니면 악한 세력이 주는 마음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것은 바로 사망을 낳게 되고 의심하는 것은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이 성경 말씀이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사망의 길로부터 건져내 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셨죠. 제가 지어낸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외우는 것이 이런 재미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책 여러 곳곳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 아람 왕은 의심하고 너무 죄로 사로잡혀서 이젠 점점 더 신하들에게 의심하고 첩자를, 배반자를 찾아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던 거죠. 하지만 그 신하들이 배반자는 없다고 말하고 그 이런 상황이 벌어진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아람 왕이 조용히 비밀로 이야기한 모든 것까지 다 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아람 왕에게는 새로운 계획이 생겼죠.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내고 그 엘리사만 죽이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래서 이 아람 나라의 왕은 특공대들을 불러서 엘리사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서 죽이도, 죽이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그 당시 엘리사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 당시 엘리사는 도단이라는 마을에 있었습니다. 아람 나라의 군사들이 밤을 틈타서 도단이라는 마을에 다 모여서 엘리사가 있는 그 성을 에워쌌습니다. 그 다음날 엘리사의 사환인 종이 나와서 아침에 일어나서 성 밖을 바라보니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성에 빽빽하게 군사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본 사환은 너무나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급하게 깨워서 선지자를 깨우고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 됐다. 드디어 오늘 죽게 된다라고 두려워 떨면서 했습니다. 사환은 엘리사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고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환은 어, 그 아람 나라의 군사들을 보았을 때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사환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여주실 때 사환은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분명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아람 나라의 군사로부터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만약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런 믿음은 어떻게 나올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가 믿음을 지키겠다라는 여러분의 결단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이 읽었던, 암송했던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의 말씀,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을 분명히 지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친구 관계에서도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부모님이 병들어서 아플, 아팠을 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왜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약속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이번 일주일 동안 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여러분이 의심이 생길 때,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는 것 같아, 하나님이 내 근처에서 없는 것 같아, 성령님이 나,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 라는 의심이 생겼을 때, 그것은 바로 사탄이 주는 마음이니까 안 돼, 아니야, 나는 하나님만 의지할 거야 라고 여러분 말해보는 그런 놀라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사환은 너무나 두려워서 엘리사에게 옷을 붙잡고 살려달라고 했겠죠. 그러자 엘리사는 사환에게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을 들어서 저기를 보아라 했을 때 엘리사의 사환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 매주 매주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람 나라의 군사 그 위로 하나님의 군사들, 불말, 불병거를 타는 그 하나님의 군사들이 다 온 천지 이스라엘 성뿐만 아니라 아람 나라 군사의 군사들도 에워쌌습니다. 그 순간 아람 나라의 군인들이 모두 다 눈이 싹 다 앞이 보이지 않고 눈이 멀게 되어 이 엘리사는 그 아람 나라의 우왕좌왕하는 아람 나라의 군사들을 데리고 도단에서 사마리아로 모두 다 이끌고 갔습니다. 신기하게 군사들이 다 앞을 보지 못하고 어떤 상황인지 우왕좌왕하는 상황에서 그 많은 군사들을 도단인 성에서 사마리아 성으로 다 데리고 왔을 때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군대가 꽉 준비하고 있고 이스라엘 군인 사이로 아람 나라의 군인들을 다 딱 가운데로 인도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는 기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정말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성경 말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사의 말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믿지 마시고 성경 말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 나를 도와주신다는 믿음을 여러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 여러분, 여러분 일주일 동안 기억하실 수 있겠나요? 그리고 또 믿음이 점점 더 유혹받을 때, 하나님 나와 같이 있지 않아, 성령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는 것 같아 라는 그런 의심이 들 때 사탄에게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담대한 그리고 성숙한 여러분 광교 청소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사탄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광교 청소년이 되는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젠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어떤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지켜주신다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아직까지 정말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없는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은 어렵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예수님을 말하고 아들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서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엘리사의 하나님처럼 여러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매일매일 보호해 주시는 경험을 하며 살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엘리사의 사환이 본 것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아람 나라의 군인들을 바라보았을 땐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의 사환이 보지 못한 것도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군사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눈에 보이는 상황이 너무나 어렵고 낙담한다면 여러분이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상황 가운데 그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그 하나님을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볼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바라볼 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음은 지금의 상황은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질 때, 이 어려움을 이겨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놀라우신 일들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일주일 동안 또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눈을 감고 말씀을 들었다면 내가 일주일 동안 또 어떻게 살아갈지, 어떤 믿음을 가질지 한번 생각해보고 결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를 보호해 주시기 위해 천사를 보내어 이십사 시간 지켜주신다는 말씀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 저를 지켜주셨고, 내가 주님을 멀리 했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 것을 주님 고백하오니 이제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만 믿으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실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광교 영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